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투싼 IX 2륜의 VGT LX20 프리미어 차량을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키로수가 상당히 짧습니다. 2012년식 기준으로 봤을 때 57,000km는요, 막상 구하려고 해도 쉽지 않은 차량입니다. 물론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은 있지만 이건 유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자, 어떻게 잘 보시면 단순 교환이 있더라도 차량 성능에 관련이 없으면 그거에 대한 가격적인 메리트만 있으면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성능 기록부 보면서 말씀 추가로 또 올리겠습니다. 현대 투싼 IX 2륜의 VGT LX 2.0 프리미어고요. 2012년식 2012년 2월 최초 등록입니다. 경유 오토 빨강이고요. 키로수 진짜 좋습니다. 57,000km입니다. 자, 대각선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네, 운전석 시트 방향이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 2채널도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시트고요. 예, 크루즈 기능이 있습니다. 57,000km. 네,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 나와 있고요. 스타트 버튼, 내비 이렇게 나와 있고요. 후방. 예, 여기 보면 룸미러 하이패스하고 예, 블랙박스 있고 스타트 버튼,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자, 트렁크 네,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예, 옵션 사항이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엔진룸 상태고요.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일단 성능 기록부 설명 올리겠습니다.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예, 나쁘진 않을 듯 합니다. 자, 이 차량 잘 보시면 운전석 휀다 교환이고요. 본넷 교환, 조수석 휀다 교환, 라제타 서포트만 교환했습니다. 앞에 9번 지지대 먹은 건 아닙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외판만 교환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차 성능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를 들면 9번 예, 전판레일이라고도 하거든요. 예, 이런 쪽에 사고가 있거나 판금이 있으면 좀 그래서 차체에 무리가 있습니다만, 이런 휀다, 본넷, 이런 라제타 서포트 같은 경우는 볼트 체결 타입이기 때문에 단지 외관만 교환, 단순 교환만 있다 뿐이지 사고차는 아닙니다. 그래서 단순 수리는 있지만 사고 이력 없습니다 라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뭐 이거 사람마다 보는 시각은 틀릴 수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면 더 좋겠죠. 뭐 서로 얘기할 건 없겠지만 이런 단순 교환이 있다고 해서 네, 차를 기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능과는 전혀 관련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키로수가 2012년식 57,620은 잘 나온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만 색상이 마음에 들어야지만 네, 차량은 구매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만 된다면 네, 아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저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요 V자 마크를 클릭을 하시면요. 자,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옵니다. 요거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입차싸게사기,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자리 4자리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또 코일 매트 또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잠시만요. 자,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입니다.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지금 외관이 레드 색상이니까 레드 코일 매트 깔아도 상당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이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원하시는 색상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네, 자택으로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프리미엄 매장인 수원역 앞에 있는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일 큰 매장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370호부터 377호까지 또 별도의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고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네, 그 부분 염려하지 마시고 연락 줘서 사전에 약속만 되신다면, 네, 친절하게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보다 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